완전 레드 립 딱 바르고 어깨빵 해도 절대 지지 않을 것 같은 느낌? 아, 왜 솔로여도 뭐가 문제인데 하는 느낌으로 걸 크러쉬. <laughs> 오, 진짜 많다. 오. <laughs> 학교 폭력을 지금. 이게 그 페이스북을 보신 분들 알 텐데 그 택시가 급정거해서 얼굴이 부딪혀서 <laughs> 화장이 묻었다는 그 전설의 짤을 아시는 분도 알 거예요. 되게 비슷한. 요즘 되게 핫하다는 배드브레인. 뒤에 로고가 되게 이뻐요. 스트릿 브랜드는 남녀 공용이잖아요. 그래서 오늘은 제가 여러분 대신해서 이제 옷을 입어볼게요. 이왕 선물하는 거 한번 특이하게 이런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얘도 후보에 넣고 싶어요. <laughs> 내 발로 걸을 수 있을 것만 같은 느낌이에요. 박수. <laughs> 이거 되게 유명한 트레셔 불꽃 마크. 지하코어부터 혁오 막 별의별 이제 힙합 하시는 분들은 한 번씩 입어보고 그럼 바로 불타는 티셔츠. 멋스럽게 입기 딱 좋은 것 같아요. 저는 이거 후보로 딱 하겠습니다. 원래 스트릿 브랜드는 루즈 핏도 되게 많이 입잖아요. 아예 그냥 박시하게 딱 입고서 이제 자신의 스웩를 이렇게 <laughs> 펄럭이면서 뽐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 후드 이렇게 딱 뒤집어 쓰고 암흑의 사제들처럼. 진짜 귀엽다. 교복 같은 데 입어도 이쁠 것 같고, 보면은 진짜 딱 앞에는 되게 심플한데 뒤에 좀 포인트 되는 게 딱 있어서 부담 없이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막 완전 화려한 것보다는 딱 깔끔한데 포인트 되는 거. 뭘 해야 잘했다 소문이 날까요?
Dingo.